안녕하세요. 부대남 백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토지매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도안동은 대전 신도시이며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 물건은 아파트 단지 주위에 있는 나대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위치이며 주변 주택단지 형성 중이고 갑천 4블럭, 5블럭 예정되어 있는 부근에 위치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지가 상승이 이뤄지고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토지는 직접 상가주택을 건축 계획하시는 분들 또는 토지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좋고 주변에 많은 상가주택 건물들이 있으며 임차 수요도 꾸준하고 직접 거주하시면서 임대 수익 얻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간단하게 토지 정보 및 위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 평수 77.4평입니다. 지구단위계획 구역이고 건폐율 60%, 용적률 150%입니다. 물건 위치이며 갑천 5블럭에 가깝게 자리하고 있고 위쪽으로 갑천 4블럭이 있습니다. 4블럭 위쪽에 갑천 3블럭이 있으며 준공 완료된 상태로 거주 중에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도안 리슈빌 아파트와 도안 베르디움이 있으며 먹자상권 및 주택단지가 자리 잡은 곳입니다. 최근 1년 평당 실거래는 위치마다 다르지만 850에서 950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 매매가는 7억 3,530만원이며 평당가 950만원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